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인기가 정말 많았고요. 게다가 분양가 할인을 통해 고층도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한계동 구십구 세대 십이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램프식 자주식 주차라 직접 운전하시고 지하 이 층까지 백 퍼센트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타입은 분양평수 삼십사 평형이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두 개를 갖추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입지는 수인분당선 숭의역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경인고속도로도 집 앞에 있기 때문에 서울이나 부천 나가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오늘 집 인테리어가 정말 이쁘고 평수 대비 분양가도 정말 저렴합니다. 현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 생각보다 많이 넓습니다. 키 큰 장은 다섯 칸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거울도 되어 있고 밑에 하부장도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템바보드에 시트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거실이 보이는 게 아니고 벽면이 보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합니다. 안쪽에 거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를 제가 미리 재봤는데 사 미터 오십이다 나오는 널찍한 사이즈고요. 와, 천장도 메인 등이 없는데 환하고 정말 럭셔리합니다. 무드등이랑 매립등 그리고 라인 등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 사항으로 들어갑니다. 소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사 인용 소파 두고도 널찍하게 여유 공간 나오고요. 벽 쪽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 창도 이중 샤시로 잘 갖춰져 있고 바닥재는 강마로 시공해놨고 그다음에 벽면 아트 월은 티비를 거치하시면 더욱더 고급스럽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 시트지가 지금 우리 들어왔던 현관까지 쭉 이어집니다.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인기가 많았던 타입입니다. 그리고 막힘이 없습니다. 양쪽으로 직접 나와서 보시면 뻥뻥 뚫려 있고 요 앞에 건물이 하나 있긴 한데 그래도 직접 보시면은 뚫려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정면에 보시면 주방 모습입니다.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를 갖추고 있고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굉장히 광폭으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후드 되어 있습니다. 식탁 자리 이쪽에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난 이거 쓰기 싫다면 앞쪽에 사 인용 식탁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안쪽 보시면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하부장이 넉넉하기 때문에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냉장고, 색깔도 깔맞춤이라 너무나 이쁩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안쪽에 수납 공간이 아닙니다. 들어오시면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가 생각보다 많이 넓습니다. 안쪽은 수도랑 전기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워시타워 올리시면 되고요. 이 앞쪽 공간이 또 있습니다. 이만한 게. 이 앞쪽 공간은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이 공간이 앞쪽에 또 있습니다. 이쪽에는 뭐 김치 냉장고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콘센트도 빼놨습니다. 김치 냉장고 둘 수 있게끔. 자, 이제 복도 공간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멋있는 복도 공간인데 중요한 건 요즘 히든 도어가 유행이라 히든 도어 시공으로도 해놨습니다. 이쪽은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 삼천삼백에 삼천백 나옵니다. 널찍한 사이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베란다 있습니다. 베란다에 이게 두 번째 베란다입니다. 수도랑 전기 나와 있어서 이쪽에 물 청소 충분히 가능합니다. 안쪽에는 실외기 들어가 있고 보일러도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베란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오시면 공간이 조그맣게 또 있는데요. 이쪽 공간은 드레스룸이나 아니면 파우더룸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 욕조가 있습니다. 세면대랑 변기, 젠다이, 선반이랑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욕조 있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완전 아파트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스터룸까지 보셨고요. 이제 복도 공간을 따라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 이 복도 공간 한번 봐주세요. 엄청 멋있죠? 쭉 오시면 다 히든 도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옆에 있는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굉장히 많이 넓습니다. 이게 한 개의 방이 아니고요. 방금 끝에 있던 히든 도어 세 번째 방이랑 연결됩니다. 그래서 가벽을 치면 쓰리 룸, 만약에 내가 가벽이 필요 없다, 지금 이대로 쓰고 싶다 하시면 널찍한 투룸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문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개 나눠져 있고요. 가벽을 치게 되면 이쪽에 가벽을 치고 양쪽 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창문도 하나씩 나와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복도 공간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자, 메인 욕실도 부부 욕실처럼 굉장히 널찍하고요. 세면대도 럭셔리하고 거울도 굉장히 넓고 크, 큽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샤워 부스가 있고요. 그 안쪽에 널찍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와, 너무 좋네요. 전체적으로 구석구석 하나 빼놓을 게 없습니다. 오늘의 집은 이런 컨셉뿐만이 아니고요. 다른 타입들도 굉장히 두루두루 비교하실 수 있는 여러 개의 타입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막힌 거 싫다 하시면 뚫려 있는 곳도 있습니다. 걱정 안 하시고 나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고층이어도 이억대라는 점을 참고하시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